봅시다. Happiness. Happy는 행복한인데 ness가 붙었어. 그럼 이거는 행복 이런 뜻이야. 행복 명사죠. 행복은 결국 니네가 공부하는 이유도, 자, 그리고 우리가 뭐 경제적 활동을 하는 이유도 뭐 행복을 위해서잖아, 사실은. 공통된 목표죠. 이 common은 공통된 이란 뜻이야. 공통된 목표다. 전 세계가 그렇지. 누가 안, 안 행복해지고 싶겠니? 모든 사람이 다 행복해지고 싶지? 전 세계 공통된 목표죠. 그치? 실제로 여기다 써놔봐. 실제로 어떤 정부는 지금 노력하고 있어. 이걸 위해서. 실제로 또는 사실상. 그지? 자, 이게 in fact란 단어야. 알아도 in fact 몰랐던 애들은 in fact 사실상, 실제로 이 말이야. 자, 전 세계는 행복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 정부에서는 말이야. 이 national government는 정부죠. 정부, 우리나라 정부. 정부가 열심히 지금 일하고 있어. 어, 노력하고 있다고. 자, 뭐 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냐면 그들의 시민들을, 예? 그들의 시민들을 좀 더 행복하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노력 중에 있어, 지금 얘들아. 알겠지? 자, 여기 무슨 진행형이야? 말해줘. 이거 무슨 진행형이라 불러, 얘를. 그래, be동사가 현재잖아, 지금. 그러니까 당연히 현재 진행형이라고 하겠지. 뭐뭐 하고 있다. 이렇게 해석해 주는 거야. 현재 진행. 그럼 이때 to를 내가 해석 어떻게 했는지 잘 기억해내봐. 그래, 뭐뭐 하기 위해서로 해석했단 말이야, 금방 전에. 예? 그러니까 이거 부사적 용법의 목적이라고. 이거 진짜 시험 문제 잘 나와. to부정사에서. 예? 이렇게 줄여 쓸게. 그다음 여기도 할 말 많지만 일단 넘어갈게. 너무 또 문법을 많이 설명하면 내용이 헷갈려, 니네가. 어쨌든 봐봐. 정부에서 지금 노력하고 있어. 우리 시민들을 좀 더 행복하게 해주기 위해서. 예를 들면 너네 아랍에미레이트라는 나라 들어봤어? 아랍에미레이트? 어, 어.
네.
못 들어봤어? 들어봤지? 아랍에미레이트랑 부탄이란 나라 들어봤어? 이 부탄과 그리고 인도 있지, 인도.
네.
인도가 지금 있어. 이 나라에 가면. 자, 이거 행복을 위한 공식적인 ministry가 있대. 이거 행복이야. 이거 복지부야. 근데 행복. 복지부. 자, 복지부를 가지고 있어. 네? 그치? 자, 여기는 예를 든 거야. 그러니까 여러 나라들이 지금 어떻게든 국민들을 편안하게 행복하게 해주고 싶어서 뭐 여러 가지 부서를 두는데 예를 들어 이제 이런 나라들의 예를 든 거지. 그러면 예를 든 게 영어로 뭐야? For example 아니야. For example. 예를 들어 for example. 같은 거 뭐랬어, 세연아? 좋아. For instance야. 맞아. 그래. 이렇게 백 번 이상 반복하니까 가능하네. <laughs> 아니, 농담이야. 자, 정말 들어야 돼, 계속. 왜냐면 아는 것 같은 애들도 물어보면 또 모를 때가 있더라고. 자, for example, for instance. 예를 들면 이 말이야.
유케이는 어디야? UK? 영국이지. United Kingdom. 그지? On the other hand 아는 사람 말해줘. 어, 좋아. 반면에야. 자, 반면에 다른 나라들은 어떻게든 국민들을 행복하게 해주기 위해서 노력을 해. 근데 반면에 영국이란 나라는 불행을 막아주려고 해. 그럼 어떤 애들이 그런다? 선생님, 같은 말 아니에요? 행복해지기 위해서 노력하는 거랑 불행을 막아주는, 어떻게든 불행을 좀 줄여주는 거랑 같은 말 아니냐 이렇게 하겠지만 사람의 행복은 주관적이잖아. 그치? 아무리 정부에서 잘해줘도 얘가 나는 안 행복해 이래버리면 소용이 없잖아. 어떻게든 불행을 좀 줄여주는 어, 국민들 어떻게든 어, 그런 방법, 그런 접근법을 취하고 있습니다. 자, 반면에 이 영국이란 나라가, 이 영국이라는 정부가 살짝 다른 접근법을 가지고 있어. 여기 현재 진행형이지? is가 현재니까 아이엔지가 진행이고 어, 취하고 있다 이 말이야. 취하고 있다. is taking은 현재 진행형이야. Slightly는 살짝 다른 접근법을 취하고 있어. 영국이란 나라는. 자, 이 영국이란 나라는 happiness, 행복을 촉진시키기보다는 이 말이야. Rather than은 뭐뭐 하기보다는 이 말이야. 아, 행복을 증진시키기보다는 음? 또는 얘를 instead of로 써도 돼. 뭐뭐 대신에 이 말이야. 자, 영국이란 나라는 국민들의 행복을 막 증진시키기보다는 오히려 불행과 싸우고 있어. is fighting. 현재 진행이지? 싸우고 있으니까. 자, unhappy. un이 붙으면 반대말이야. 자, 불행과 열심히 싸워주고 있어. 자, 이천십팔 년도에 우리 연도 앞에 항상 in 쓰는 거 알죠? 자, 이천십팔 년도에 이 수상이죠. 어, Prime Minister, 이 장관이, 수상이, 영국 수상이 발표를 했대. Noted. 예? 자, that 이하의 사실을 발- 공표했단 말이야. 이때 that은 얘들아 접속사 생략도 가능하지. 목적절을 이끌 때만은 생략할 수 있다. 자, loneliness는 외로움이야. 외로움. 외로움이 영향을 끼친다. 수백만 명의 영국 사람들한테 이 외로움이 영향을 끼친다라는 거에 이게 발표한 게 아니라 주목을 했겠네. 그지? 아, 외로움은 우리 영국 사람들한테 수백만, 수백만 명의 영국인들에게 영향을 끼친다라는 걸 알아, 알게 된 거지. 그지? 자, 이 loneliness가 주어다 여기서 접주동이니까. 근데 얘는 삼 인칭 단수다. 셀 수 없잖아. 외로움을 셀 수 있냐? 그러면 단수 취급해야지 무조건. 셀 수 없는 건. 그러면 affect에 뭐가 붙어야 정상이야? s를 꼭 붙여야 된다는 뜻이야. 알겠지? 굉장히 중요해.
자, 외로움이 영국, 국- 어, 지금 대한민국은 아닐 것 같아? 대한민국 고독사 많이 해. 죽었는지도 모르는 데잖아. 그래서 막 한 달 후에 시체 발견, 시신 발견하고 그러잖아, 지금. 그래서, 예? 그 여, 여자였나 봐. 이 prime minister가. 그러니까 she라고 받은 거지. 그녀가 수상이 임명을 했어. appointed. 임명을 했는데, 최초의, 최초의 외로움을, 외로움 그 부서를, 장관을 임명한 거야. 어, 복지부 장관 정도 생각하면 돼. 복지부 장관. 그러니까 외로움을 위한 장관을 이렇게 임명했어. 당신은 내가 당신을 임명하노라. 우리 국민들이 어떻게든 외로우지 않게끔 당신이 정책을 세워라 이런 거지. 그치? 자, 그럼 그 사람이 하는 일은 뭐냐? 예? 일은 뭐냐? 그 사람이 하는 일이 뭐야? job은 일이지. 바로 이다. 뭐뭐 이다. 자, 뭐 하는 거야? 방법을 찾는 것이다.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지? 자, 뭐 하기 위해서 뭐 할 수 있는 방법이야? 외로운 사람들에게 닿을 방법을 찾는 것이다. 이 말이야. 항상 명심해. 너네 동사부터 안 찾잖아. 나중에 고등부 가서 굉장히 힘들어져. 동사를 항상 먼저 찾아야 돼. 동사를. 알겠지? 그런 다음에 주어는 당연히 얘가 주어야. 주어가 job이 주어라고. job. 예? job은 단수 아니야? 그래서 is 쓴 거야, 지금. 얘를 보고 얘를 쓴 거라고, 지금. 예? 그럼 얘네들은 뭔데? 묶어야지, 이렇게. 어? 그러면 봐봐. 외로움을 위한 minister. 그러니까 복지부 장관이라고 생각하라니까? 외로움을 위한 그, 그 minister의 일은 얘가 주어죠? 방법을 찾아내는 거야. 얘 is가 be동사다. be동사 뒤에 이렇게 to부정사 나왔다. 맞지? 이때 to부정사는 것이다라고 해석해줘. 찾는 것이다. is가 이, is가 이다잖아, 상식적으로. 그럼 얘는 보어 역할이야. 보어 역할. be동사 뒤에 나서 것이라고 해석하면. 얘 명사적 용법이야. 명사적 용법 to부정사에. 예? 것이다 그랬잖아. 금방 것이다. 자, 근데 얘도 to부정사야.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거든? 그럼 얘는 무슨 용법이냐? 앞에 왜 꾸며? 봐봐. 방법은 방법인데 닿을 방법이야. 이때 to가 뭐뭐 할 방법. 명사 꾸미는 게 누군데? 형용사잖아. 그러니까 얘는 형용사적 용법의 to부정사란 말이야. 너네 용법 찾아내야 돼. to부정사. 용법이 다른 거 찾아내라고 할 거니까 학교에서는. 알겠지? 자, 그 다음 봐. 어, 어떻게 방법을 찾아내야 돼? According to 뜻 아는 사람 말해. 이거 수차례 수십 번 나왔어. 뭐뭐에 의하면, 뭐뭐에 따르면. 맞지? 계속 나와. 이거 계속 나온다고. 이참에 알아둬.
자, a study 그랬어. study는 이때 연구, 조사 이런 거야. 한 연구에 따르면 대략 이천, 이만, 이십만 명의 노인들이야. 이 elderly people은 노인들을 말해. 예? 이 영국에 계시는 노인들이 대략 이십만 명이 말을 해본 적이 없대. 어떠한 친구든 친척이든 말을 해본 적이 없대. 한 달 이상. 한 달도 넘게. 그러니까 이 노인분은 한 달 동안 그 누구하고도 얘기해 본 적이 없는 거야. 너무 외로운 거야. 알겠지? 아, 우리나라도 그렇게 될까 봐 겁난다. 자, because는 뭐뭐이기 때문에 라는 접속사예요. because of 쓰지 마. 왜냐면 얘 접속사 써야 돼, 얘들아. 접속사. 왠지 알지? 뒤에 주어 동사 나와. 여기가 주어고 leads가 동사, leads to가 동사. s가 왜 붙었는데? 주어가 삼 인칭 단수잖아, 지금 society가. 그지? 자, 이때는 as로 바꿔도 된다. 뭐뭐이기 때문에 as, since도 된다. 이 세 가지로 바꿀 수 있다. 뭐뭐이기 때문에. 자, 지금 최첨단 우리 사회에서 살고 있죠? 어, 뭐 이제 무인 뭐 자동차도 생기고 뭐, 막 그잖아. 우리의 최첨단 사회가 이끌기 때문에 그래. 예? 야, 우리가 기술이 발달할수록 서로 대면을 많이 하겠냐, 비대면을 많이 하겠냐? 비대면을 많이 하지. 그치? 사람의 얼굴과 얼굴을 볼 일이 별로 없어져. 선생님이 옛날에 은행 같은 데는 절대 핸드 스마트폰이 없었단 말이야. 은행에서 막 한 시간, 두 시간 기다렸다 업무를 보는 거지. 근데 너네 지금 핸드폰 있지? 은행 업무 다 이걸로 봐. 은행 갈 일이 없어. 대출이건 뭐건 다 주식이건 증권사건 다 여기로 다 하나로 해결이 돼. 나는 편해, 솔직히. 나는. 나는 비대면을 좋아해, 사실은. 그래서 이 less란 단어는 더 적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얼굴과 얼굴을 볼 일이 더 적다 이 말이야. 알겠지? 그러니까 비대면 사회에서 니네는 살고 있는 거야. 뭐 우리는 곧 죽을 거지만 니네들은 이제 계속 살아야 되는 나이들인데, 오, 진짜 사회가 어떻게 변할지 무서워. 자, 어쨌든 최첨단 사회에서 우리가 비대면 사회로 이끌어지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것이 모든 삶을 위협하죠. 어, 위태롭게 모든 삶이 이제 외롭게 된다 소리야. 어떤 영화도 나왔냐면 내가 사람한테 레스토랑에 가서 사람이 나한테 메뉴 주문을 받으러 와. 그러면 그 비싼 값을 지불해야 돼. 뭔 말인지 알지? 그 영화 속에서. 예? 그만큼 사람하고의 그 대면할 일이 거의 없다는 소리야. 그러니까 부자들만 대면할 수 있어. 부자들만. 돈을 엄청 줘야 되기 때문에. 자, it는 삼 인칭 단수야. 그래서 우리 threaten에 s가 붙어야 돼. 이게 동사거든. 위협하다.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영국 정부가 지금 열심히 노력 중에 있어. 영국 정부에서는 is working hard. 열심히 노력하고 있어. 뭐 하기 위해서? 좀 더 건강하고, er 붙으면 비교급이다. 더 건강하고, er 붙으면 비교급이야. 더 행복한 미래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누구를 위해서? 시민들을 위해서. 지금 열심히 영국 정부에서 노력 중에 있어. To create. 무슨 용법이야? 금방 내가 해석해줬잖아. 부목이지? 부목이잖아. 뭐뭐하기 위해서로 해석했잖아. 내가 방금 전에. 그지? 부사적 용법의 목적이라고. 부사적 용법의 목적. 알겠지? 근데 너네 일, 이, 삼, 사, 오 번 중에 뭔가 끼어 들었어야 돼. 맞지? 그래 삽입 문제가 있었을 거란 말이야. 자, 봐봐. 여기 이 네모 박스를 봐. 물론, 물론, 외로움이라는 것이 오직 노인들에게만 영향을 끼치는 건 아니야. 맞지? 모든 사람들이 다 외로워, 요즘 시대는. 젊은이들도. 그럼 이게 어디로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하냐? 여기 봐봐. 영국 정부에서 봐봐. 어딨어? 어. 이 노인들이 한 달에 한 번도 얘기를 안 나눠봤어. 그치? 그리고 우리가, 어, 결국은 모든 사람들 위협한다고 그랬지. 그치? 그러면 모든 사람들 안에 누구도 포함돼? 젊은이들도 포함되겠지. 그 내용이 어디로 들어가야 돼? 앞에 들어가지. 사 번에. 그치? 자, 이건 내가 아까 말했다. In fact하고 for example이라고. 그치? 어, 실제로와 예를 들면 들어가고. 이 글의 주제는 뭐야, 결국은 얘들아? 주제가 뭐야? 영국이란 나라가 어쨌든 그 국민들이 너무 외로워. 맞지? 그 외로움과 싸우기 위한 이 영국 정부의 노력에 대해서 우리가 말해줬어. 그치? 그러니까 일 번 봐, 얘들아. 영국의 노력, effort. 뭐 하기 위한? 싸우기 위한, 달래기 위한. 무엇을? 외로움을. 맞지? 근데 요거에 대한 내용이었어, 전반적으로. 됐지? 어. 그 다음에 여기는 외로움은 얘들아, 여기 좀 네모칠래? Not only와 but also? 이거 아까도 니네 문법 시간에 했었어. Not only A, but also B. 뜻이 뭐라고? A뿐만 아니라 B에게도 뭐뭐하다. 이런 뜻이라고 했었지, 그치? 자, 그러면 이 외로움이라는 것이 나이 드신 노인분들 말고도 젊은이들이란 뜻이야. The young이라는 것은 젊은이들에게도 뭐하더라? 영향을 끼치더라. Affect 하더라. 맞지? 근데 affect s는 붙여라. Loneliness가 삼 인칭 단수니까 s 안 붙이면 틀린다. 됐죠? 자, 그래서 이것과 싸우기 위해서, 이것은 외로움이겠죠? 외로움과 싸움을 하기 위해서 이 영국 정부에서는 어떻게든 다 처리하려고 노력 중에 있어. 그치? 무엇을 처리해야 돼? 외로움이겠지. 그치? 그래서 여기 loneliness가 들어가면 되겠지? 여기에. 에?
또는 뭐 불행이나 뭐 이런 거, loneliness, unhappiness 이런 거 들어가면 돼. 어떻게 함으로써? 누구를 임명했어? 누구를 임명했어? 아까 복지부 장관 뭐 이런 거 있잖아. 외로움 밀려. Minister for loneliness. 그 교과서에 다 나와. 여기 왼쪽에 보면. 이건 스펠링이 틀렸더라. 여기 ness인데 비스라고 썼어. 잘못했어요. 여기서. 이 출판사에서. 그치? 어쨌든 이렇게 쓰면 돼. 알겠죠? 음...